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나태주 시인은 행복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어떤가요? <laughs> 이 시를 읽는 순간 행복해지네요. 이 짧은 시 안에 인생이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메디컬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자, 서울메디컬 그룹의 내과 전문의십니다. 한경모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또 뵙습니다.
네. <laughs> 항상 인터뷰가 끝나고 나면 그 내용이 한참 떠오르기도 하고 생각이 납니다.
네. 예. 그래서 일부러 좀 다른 주제를 정해봤어요.
네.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은 사실은 집에 대한 스토리거든요.
네.
지난번에 우리가 아버지의 집에서도 얘기했고, 아버지의 집에 이르는 것은 아버지의 우리 처소, 함께 거하는 처소. 그러니까 아버지께 이르는 것이 아버지의 집에 이르는 것이고, 요한복음은 계속 그 집에 대한 스토리라는 거죠.
네.
근데 오늘은 우리가 마태복음의 주제인 천국복음, 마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네네. 아하.
그래서 일부러 그 주제를 갖고 나와서 제목을 천국의 문이라고 잡아봤어요.
아하.
그러니까 천국에 다 들어가기 원하시겠죠?
그렇죠.
<laughs> 많은 사람들의 관심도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목부터가 천국의 문, 예, 집에 이르는 길에 대비해서 천국의 문, 우리가 천국을 들어갈 적에 문을 통해 들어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천국의 문에 들어갈 것인가, 이러한 좀 주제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는 거죠.
네. 천국의 문. 네. 네네네.
<laughs>
그 오늘의 주제는 그럼 천국의 문입니까?
예, 천국의 문을 말하지만 우선 천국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나름대로 설명을 해드리고 성경 안에서 천국이 무엇인가 과연. 또 이렇게도 얘기해 볼 수 있어요.
네.
천국과 천당은 동의어인가 다른 말인가? 어떻습니까?
천당이라는 말을 성경에서는 천당이라고는 표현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역시 우리 성경을 좀 아세요. 우리 <laughs> 고선미 씨가.
<laughs> 그렇습니까?
예, 천당이란 말은 사실 성경에서 찾아볼 수 없고, 그리고 이제 이건 사실은 제가 듣기로는 불교적인 용어라 그래요.
<laughs> 예예예.
극락세계, 이제 아마 뭐 그런 불교에서를 천당이라는 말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국에서 그걸 도용해서 천국과 천당을 같은 의미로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이제 뭐 불신 아시죠? <laughs> 믿음, 천당 이렇게 했다는 그러니까 천국과 천당을 동의어로 쓰는데 이제 그것이 동의어가 아닐 뿐더러 천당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성경적인 용어는 아니고 천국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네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천국 환송 예배라는 그런 말도 씁니다.
그렇죠.
고인이 돌아가시고 나면 믿는 분이 이제 천국 환송 예배라. 이제 그 말도 정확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그 말을 의미하는 것은 죽은 다음에는 천국 간다는 거예요.
아하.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고생해도 죽으면 천국을 간다. 이런 세상, 그러니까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라는 그런 말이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오늘 이제 제가 성경 안에서 천국의 의미를 이 땅 위에, 땅이 중요합니다. 천국에서는.
네.
집도 땅이라고 지난주 시간에 말씀했지만 성경 안에서 특별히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임하고 이 땅에 실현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렇다 그래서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은 다음에 좋은 곳으로 가는 그런 게 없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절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두 강도의 비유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거기서 보면 그 구원받은 강도가 어디에 약속받았죠? 구원받았죠? 낙원에 이르리라.
낙원에 이르리라 하셨죠.
아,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예.
파라다이스, 낙원.
아하.
그러면 분명히 우리가 사후에 낙원에 강도도 갔으니까 우리 고선미 씨도 가고 저도 갈 수 있겠죠. 낙원에는 최소한. <laughs> 은혜로 구원받고 낙원에 가는 거지요.
<laughs> 아멘.
그렇게는 성경에서 말하지만 천국에 간다 그러진 않아요. 그럼 왜 그러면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우리 고선미 씨 그런 거 좋아하냐? 좋은 게 좋은 거지 왜 그렇게 하냐? 그런 말씀하잖아요. 근데 왜 좋은 게 좋은 게 아닌 이유는 천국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성경의 중심 사상입니다.
<laughs> 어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천국이라는 말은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말이에요.
네.
로마서에도 잠깐 나오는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 Kingdom of God이란 말이 있어요. 구약 시대에서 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국이 하나님의 왕국이에요. 하지만 마태복음에 처음으로 등장한 말이 Heavenly Kingdom, Kingdom of Heaven. 그러니까 하늘의 왕국이란 말이 나와요.
네.
그건 신약에 나오기 시작했고 특히 마태복음에 주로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정확한 천국이 무엇일까? 주님께서 오셨을 적에 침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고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들 사이에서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지 말라. 천국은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럼 가운데가 영어로 among이에요. Among. 너희 사이에. 우리 안에 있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네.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그 제자들 사이에 서 계셨던 그리스도가 천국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자신이 천국인 겁니다.
어허.
그러니까 모든 곳의 실제는 그리스도인데 그분이 오셨을 적에 천국이 온 거예요.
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시죠.
임한 거예요.
아멘.
그리고 또 다르게 말하면 그분을 천국의 씨로 오신 겁니다. 씨가 확산되고 많이 번창하지 않습니까? 그분은 천국의 씨로 오셔서 이제 그분이 결국은 천국을 이 땅에 퍼뜨리는 거죠.
겨자씨.
그래서 사실은 마태복음에서 마지막에 주님이 우리에게 땅 끝까지, 땅이 또 나와요. 땅 끝까지 천국 복음을, 왕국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말하고 지나가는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에요. 공화국이 아닙니다. 이것은 왕국이에요.
어허.
오늘날 우리가 왕국보다는 민주공화국이 좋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는 이 땅에 실현되는 나라도 왕국이에요. 다수결로 결정하고 사람의 뜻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절대적인 주권이 있는 왕이신 그러한 영역만큼, 그러한 인격만큼이 하나님의 나라고 그것이 오늘날 신약시대를 천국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
그래서 천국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사도행전의 스토리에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그 영으로서 제자들을 통해서 퍼져나갑니다. 불길처럼 퍼져나가요. 그죠? 천국이 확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새로운 나라에 러시아에 새로운 교회가 생겼어. 복음이 없던 곳에 왕국 복음을 전해서 세상 끝날까지 천국 복음을 전해가신 그 왕국 복음이 전해져서 새로운 어떠한 금등대 간증 새로운 교회가 생겼다고 합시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그만큼 확산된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뜻이야. 그러니까 오늘 신약 시대, 오늘의 시대에서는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다시 한번 예를 들겠습니다.
그렇죠. 예.
놀라지 마세요.
네.
고선미 씨는 덤이야, 바보야. <laughs> 맞죠?
맞아요. 저 바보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바보인데 고선미 자신은 dumb이야, dumb.
덤.
바보야. 근데 그리스도가 왕이시죠?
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셨죠? 킹이신 그분이 쏙 들어가면 킹덤이 되는 거예요.
왕이 돼요? <laughs> 킹덤.
왕국이야. 작은 왕국이야.
네.
고선미 씨가.
네. 아멘.
그렇지만 우리가 그분의 다스림, 왕국의 특징은 다스림에 있습니다.
<laughs>
다스림에 순복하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고선미 씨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왕이신 그분께 순복하는 만큼은 왕국이지만 저도 항상 왕국의 실제가 있는 게 아니야, 내 안에.
네.
여전히 우리에게 거스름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스림이 있는 만큼 한 사람 한 사람도 믿는 사람은 작은 왕국이지만 이제 그것이 전체적으로 퍼져나갈 적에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산되는 거죠.
불순종이 있고. 아멘.
그만큼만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천국, 그게 천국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기도문에 주기도문에서 말씀하죠. 뜻이 하늘에 이르는까지 땅에서 이루어지다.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왕국은 문제가 없어요. 그 다스림을 받고 있어요, 하늘은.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영원한 경륜 안에서 이 땅에서 다시 땅, 땅, 땅.
네.
왕국을 말할 땐 땅을 말해야 돼요. 이 땅 위에다가 그분의 나라를, 천국을 임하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Thy kingdom come, 당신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아멘.
그것이 바로 천국이 이 땅에 임하시라는 거지 하늘에 올라가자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한지 아세요? 자, 땅이 먼저 지금은 주님께서 인정하셨듯이 이 땅이 불법적으로 사탄의 세상 신에 의해서 세상 임금에 의해서 차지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다 이해를 못하겠어요. 주님도 인정하셨어요. 세상 임금이라는 말씀이 있고 악한 자에 처해 있다 그랬어요.
네.
이 땅이 지금은 회복이 필요한 거예요. 사탄에 의해서 강탈당한 이런 땅입니다.
네.
그 땅 위에 주님께서는 자신의 왕국을, 나라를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라는 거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집하면 우리가 안식하고 사랑의 관계를 말씀했지 않습니까? 나라는 우리가 질서가 있고 그 다스림을 받아들이는 만큼의 하나님의 나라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지만 이 사탄이 처음에 거역했어요. 하나님의 보좌를 거스리는 손으로 거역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하나님은 직접 처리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통해서 하시기를 원하셨어요.
어허.
그래서 처음에 사람을 지으고 말씀하신 기억나시죠? 한편에서는 형상을 나타내기 원했지만 또 한편에서는 다스리라. 땅에 있는 것, 특별히 땅에 기는 것들은 좀 뱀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사탄의 어떠함을 말하는 거죠. 땅에 있는 것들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대표권을 주신 거예요, 사람에게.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저쪽에 붙었어요. 거역했어. 오히려 거역의 어떠함이신 사탄 쪽으로 연합해 버렸어요.
불순종했지요.
그래서 저게 그것을 회복해야겠죠. 그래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두 번째 아담 참사람이 주님이 오셔서 이제 그분 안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통용돼. 그분은 순복의 사람이셨어요. 죽기까지 순복하셨어. 십자가에까지.
그렇죠.
처음부터까지 그분은 스스로 한 게 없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을 한 그 순복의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셨지요.
네. 예, 이제 그분이 죽고 부활한 다음에 그 영으로서 우리들 안에, 제자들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럼 우리들도 이제 똑같이 그리스도처럼 거역의 사람에서 순복의 사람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게 회개고 그것이 이제 믿음과 순종으로 길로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고 믿음을 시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그것이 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 그분의 나라를 회복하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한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분의 나라를 다스림 있는 영역, 사탄을 오히려 처리하고 이 땅을 회복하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거죠.
아멘.
확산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의 의미예요. 그렇게 가장 성경 중요한 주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천국의 문제는 시간 안에 이 땅에서 우리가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이루어야 될 것이라는 거. 좀 이해가 되시죠?
네. Bravo My Life 사랑과 영혼의 대화.
네.
예, 오늘은 천국의 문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주님을 닮고 사는 킹덤으로 정말 그렇게 살고 싶네요.
<laughs> 예, 예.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아야 돼요.
예. <laughs>
저부터도 우리는 우리 피 속에 거역의 어떠함이 있습니다.
네. 그쵸.
그걸 아셔야 돼. 우리가 구원 받았어도 우리 육신은 그렇기 때문에
네. 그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자가로 처리를 받아요. <laughs> 그러니까 육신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육신도 처리하셨거든요.
아, 주여.
그러니까 끝까지 우리 육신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왜 TV나 이런 데서 복음을 활동하시는 아주 유명한 아니면 큰 대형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성적 문제로 하루아침에 그냥 폭락하는 걸 보신 적이 그런 소식 많이 들었죠.
네.
그게 뭐냐 하면 아무리 신앙생활을 하고 성숙하게 길을 갔더라도 육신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육신은 없애고 죽여고 굶주릴 영역이지 육신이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는 변화돼야 되지만 육신이 변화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 구약에서 하나님 나라의 스토리가 이 사무엘 상에 잘 나오지요. 그건 사울과 다윗이라는 두 인물이 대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보세요. 사울은 좋은 뜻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때 드리려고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아말렉을 다 죽이라 했어요. 철저하게. 모든 아말렉 백을 다 죽이라 그랬는데 100% 남겼어요. 양과 소를 남겼습니다. 스페어 남겼어요.
네.
좋은 뜻으로. 그렇지만 그것이 그 선지자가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말씀하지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런 말씀하신 것은 그것은 자기의 하나님 말씀을 애누리하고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그것은 육신을 아말렉 자체가 육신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은 아말렉을 끝까지 처리하시겠다고 했어요. 그 우리 육신은 끝까지 처리될 어떤 대상이라는 거죠.
네.
그걸 알고 이제 우리가 십자가로 처리해 나가는데 이제 그 주제를 다 다룰 수는 없고 이 시간에 이제 그것보다도 더 우리가 이런 얘기 좀 해보자고요.
네네.
고영근 목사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제 70년대 상황에서 박정희 대통령에게 항거하면서 아주 선지자, 예언자, 구약의 아모스 선지라고 있었어요.
네네.
아모스 선지는 아주 왕이고 누구 겁을 안 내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대언한 그런 선지자였죠. 그러니까 정의를 부르짖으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이 고영근 목사가 그 당시 독재 시대 때 앞장서서 이렇게 자유와 평화와 그다음에 정의를 위해서 부르짖은 선지자였어요. 별명이 아모스 선지야.
네네.
<laughs> 예.
어허.
자, 그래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우리가 그 당시 시대 상황 속에서 젊은이들이 고민이 있었어요.
<laughs>
기독 청년들이.
음.
우리 기독 청년들은 분명히 이거 독재는 불이고 하니까 우리가 거리에 뛰어나가서 데모를 해야 되는가, 정의를 위해서.
어허.
그런 참여파가 있었고 또 다른 크리스찬들은 아니다.
네.
또 보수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가 그래도 데모는 할 수 없다.
음음.
어느 게 맞을까요? <laughs> 고선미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예, 보수파 쪽이에요.
오케이. 또 우리는 뭐
근데 그게 확실히 세상의 정치라는 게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다.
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좀 이렇게 판단이 결정하는 게 좀 애매모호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음. 네, 뭐였지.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예, 예.
어떤 잣대로 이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천국이 이 땅에 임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말한 천국이 이 땅에 임해야 된다고 말했을 적에 그것이 무슨 뜻인가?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관심사지 세상 나라가 관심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깊은 속에서.
네.
이건 영적인 문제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세상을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이 시간 안에서 해결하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거는 사실은 교만, 하나님 우리가 모르는 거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확산되고 임해야 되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역이 그러니까 세상에는 하나님의 이름도 하찮게 여기고 아무도 하나님을 다스림 받지 않는 것이 세상 나라의 특징입니다.
네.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교회는 그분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고 그분의 권위를 순종하는 그런 순복의 백성들이거든요. 원리가 그런 겁니다. 그리고 관심은 우리가 한국을 위하냐 일본을 위하냐 이런 걸 초월하는 거예요. 세상 나라의 문제를 초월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 해서 우리가 그런 문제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깊은 속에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있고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사람들이지 우리가 그런 세상 나라의 문제를 깊이 인볼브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자체가 옛사람 타락한 사람은 거스름이 특징이지만 우리가 순복의 사람으로 믿는 사람이 된다면은 우리는 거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권위에 순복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질서와 이 권위가 있습니다. 대표 권위가. 그 나라의 왕과 법과 법을 지키는 것이지 그것이 좀 잘못된 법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합당하지 않은 지도자일 수 있어.
음.
우리가 꼭 존경할 남편만 대표 권위로서 순복하는 게 아니에요. 부모가 꼭 좋아서만 자식이 순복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대표 권위로 인정하기 때문에 우리는 체질적으로 바뀌어서 이제는 순복의 사람이지 절대 구테타, 데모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어떠함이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회복하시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사탄까지도 다스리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먼저 그런 순복과 질서에 들어가고, 하지만 우리가 모든 걸 yes yes 한다는 게 아니에요. 사탄에 대해서는, 세상의 어떠함에 대해서는 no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질서와 권위 아래에는 순복하는, 우리가 그런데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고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고 임하게 하고 실현시키는 것이지 우리가 그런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정의를 실현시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가 그럼 천국이라는 말 다음에 천국에 또 나타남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영어로 말하면 이게 천국의 자꾸 실제를 말해요. 제가 말하는 거는 우리가 오늘날 크리스찬과 교회 생활에 천국의 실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팔복이 말해주시고 산상수훈이 말한 것처럼 한마디로 말하면 자신에 대해서는 엄격하고 타인에 대해서는 관대한, 한 뼘 맞으면 한 뼘 들이대라는 그것이 천국의 실제라는 거예요.
네네네. 어허.
그리고 로마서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뭐죠? 의와 희락과 화평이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화평과.
화평과 희락이라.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서는 의롭고 남에 대해서는 평화롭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항상 기뻐하는 성령 안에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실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의 매일매일의 생활, 직장생활, 교회 생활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죠.
네.
우리가 실현해야 될 그런 의미지만 그렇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의 나타남은 뭘까? 그거는 마태복음 24장 25절에 나오는 주님이 재림하실 적에 실제적으로 가시적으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네네.
그거는 그 때를 기다려야 돼요. 우리가 앞당겨서 이 땅을 유토피아를 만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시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모스 선지자는 잘못된 거예요. 고영근 목사님은 조금 잘못 보신 거야. 그런 나라가 구약에서 이스라엘에서 말하고 아모스에 말했던 그 나라는 주님이 오실 적에 천년왕국에서는 그런 일이 이루어져요. 히틀러도 모든 사람도 모든 인간이 인자이신 그리스도 앞에서 심판을 받을 날이 와요. 교회 시대, 영의 시대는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의 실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영 안에서 우리는 부활 안에 있는 것이고 하늘, heavenly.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이라고 할 적에 속성은 하늘에 속하지만 그것은 오늘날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또한 하나는 그건 영 안에 있다는 거죠. 모든 것이 영 안에서 이게 하나님 천국을 우리가 맛보고 천국으로 들어가고 천국에 확산시키고 하는 것이지, 그건 영적인 문제고 부활 안의 문제고 이것은 신성한 영역에 관한 문제라는 거죠. 하늘에 속한 거예요. 하늘에 속하지만 이 땅에 임하옵소서. 당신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옵시며 이 땅에서 우리가 오늘날 실현해야 될 그런 문제라는 거죠. 어떻게 더 어려워졌나요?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이런 말씀을 하고 나서 좀 조금 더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서 갈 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그러니까 항상 그 세 산봉우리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집도 구약의 예표로서는 성전과 성막이고 그 실제는 오늘날 하나님의 집의 실제는 그리스도와 교회라고 말씀드렸어요. 지난 시간에. 그리고 하나님의 집의 완결은 영원 미래에서의 하나님의 집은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의 나라도 구약에서는 다윗의 왕, 이스라엘 왕국이 예표예요. 그리고 성막이 아니라 성전이 아니라 성, 시티, 예루살렘 성 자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성이 회파되고 성전이 회파되고 바벨론으로 잡혀갔을 적에는 다시 돌아와서 성을 회복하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증거의 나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간증의 나라거든요. 성전도 다시 복구하고 회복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다시 재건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그런 성이, 시티가 하나님 나라의 예표였다면 오늘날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 나라의 실제가 어디 있냐 이거죠.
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듯이 주님이 우리 안에 왕국으로서 들어오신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을 적에 우리가 거기에 순종하고 다스림을 받는 범위만큼이, 그런 영역만큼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네.
예. 그것이 이제 퍼져나가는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와 교회가 역시 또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렇지만 그것은 이 땅 위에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가 다음 주님이 오실 적에는 천년 왕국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천년 동안 이 땅에서 가시적으로 그때는 사자와 뭐 송아지가 같이 놀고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사야서에 나오는 예언적인 말씀이죠. 그런 것이 실현된다는 게 이 땅 위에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이제 천국의 문을 말하고 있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주 예수님이 있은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 찬송가도 맞는 거예요. 그 어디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그쵸. 이 말씀을, 이 복음의 메시지를 처음 들으신 분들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아, 맞습니다. 아, 맞아. 아, 역시.
그러니까 매주 이제 토요일마다 이렇게 Bravo My Life 이 시간에 사랑과 영혼의 대화 해서 이제 오늘은 천국의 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예. 네네. 네네. 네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박사님께서 매번 토요일마다 이 시간에 말씀을 해주고 강조를 해주셨어요. <laughs> 현재의 삶을 천국을 이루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 그런 거죠.
예, 예, 그거에 바로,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동행하면서.
그죠?
근데 이제 거기서 좀 더 중심, 성경의 중심 노선에서 그 인간 중심도 아니고 우리가 믿어서 행복해지고 복받고 뭐 다음 날에 좋은 데 간다 이런 것들 떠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할 적에 가장 우리에게 좋은 행복한 게 된다는 거예요.
<laughs> 예. 네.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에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의 노선이 있다는 거예요.
그쵸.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 위에서 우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을 통해서 그분의 집과 나라를 얻으시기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이고 뜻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얻으셔야 돼.
아하.
근데 그것은 이 땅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 대해서 그분이 천국이 이 땅에 임하게 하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난 위임이 책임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 자녀예요. 그러니까 한면에서는 우리가 그분의 집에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고 안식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우리는 의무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권위가 다스림이 거스림을 정복하고 그 사탄의 어떠함을 이 땅을 회복하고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확산시키고 우리가 번역하는 기질이 있지만 나도 그분의 다스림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서도 확산될 뿐 아니라 그것이 이제 모든 천국 복음을 통해서 땅 끝까지 우리는 하는 데까지 전하는 거예요.
아하. 맞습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을 다 할 수는 없어.
네.
결국은 그러기 전에 어느 정도 우리가 그렇게 할 적에 그것이 하나님의 증거지요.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입니다. 증인들로 살아가고 천국 복음을 퍼뜨릴 적에 어느 정도 우리가 오늘날의 방주를 건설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할 뿐 아니라 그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집도 되고 나라도 되기 때문에 하다 보면 주님께서 어느 시점에서 그분이 오신다는 거죠.
네. 네. 아멘.
그때 주님이 재림하실 적에는 이 땅 위에 그런 아까 말한 다시 의로서 하나님의 나라는 일차적으로 의와 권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그거를 실제로 살아내는가 오늘날 살아나는 만큼. 하지만 그분이 오실 적에는 진짜 겉으로 가시적으로도 의를 실현하실 거예요. 나쁜 사람은 심판하시고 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실 거예요. 그때까지는 우리는 우리가 그럴 걸 다 하려고 그러면 안 돼. 우리가 정치를 하고 우리 권력을 잡아서 그걸 하려는 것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른 영역에 신성하고 거룩한 영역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사실은 다시 한번 그냥 거듭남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직도 이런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으시고 거기에 참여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유일한 천국의 문은 우리가 믿음으로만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거듭나게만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성령으로 아니하면 천국을 볼 수도 없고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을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3장에서. 그러니까 요한복음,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1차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권위와 다스림과 의의 문제지만 사실은 또 그것은 생명의 왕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왕국은 막 파워로 다스리려고 들어.
아하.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으로 다스리는 나라예요. 알고 보면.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스림도 생명의 문제고 왕국도 생명의 왕국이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우리가 태어나기를 사람의 왕국에 태어났지만 이제 거듭날 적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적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멘.
천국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문은 거듭나서 믿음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이고 영접할 적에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적에 거듭날 적에 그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육신은 하나님 나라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육신은 처리돼야 되지만 그것이 우리가 물로 거듭나는 거예요.
어허.
회개를 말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하지만 우리가 영혼으로 새로 우리 안에서 생명으로 발화되고 그 거듭날 적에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영을 살리셔갖고 우리 영 안에 영이 거듭날 적에 이것이 거듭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유일한 길은 천국의 문은 거듭나는 거죠.
아멘.
믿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먼저는 내 안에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예, 거듭나는 겁니다. 딴 거 없어요. 거듭나요.
그리고 하나님 자녀로서의 책임과 의무도 있다라는 말씀도 참, 네.
믿음으로 거듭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일단 거듭나고 나서는 이제 우리는 천국에 속한 사람으로서 천국 백성답게 사는 거죠. 근데 그것은 그 마태복음의 요구, 마태복음이 얼마나 요구가 높은지 몰라요. 우리가 불가능해 보여.
아하. 네.
십자가를 지고 자아를 부인하고 따라라. 많은 요구사항이 있어요. 불가능합니다.
어.
불가능한 걸 한 사람이 있어요. 누가복음에. 부자는 낙타가 바늘귀 들어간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데 부자였던 삭개오가 구원을 받았어요. 천국에 들어왔어요.
네.
어떻게? 몰라요. 주님이 임하셨을 적에 그 역동적인 구원을 통해서 역동적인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왔어요.
은혜죠. 어허.
주님을 믿고 받아들였어요. 그 부자가, 그 구두쇠가, 삭개오가 가능합니다.
<laughs> 네.
사람의 눈은 불가능하지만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태복음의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천국 생활 살기 위해서는 요한복음이 필요합니다.
음. 아하.
요한복음에서는 믿음과 사랑과 은혜만을 요구해요. 그것만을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다시 누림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음.
우리가 요한복음에 말하고 있는 은혜의 누림, 사랑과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마태복음의 천국의 그런 어떠함을 살아낼 수가 있는 거죠.
아멘.
우리 힘으로 못합니다. 네.
음.
그리고 들어가는 것조차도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무 능으로는 못해요.
그렇죠.
하나님 나라, <laughs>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laughs>
믿어서 거듭날 때만이 이 천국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자, 마태복음, 이 천국복음, 천국의 문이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하나님 나라가 먼저는 내 안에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전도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도 참 가슴에 와닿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조금은 어렵지만 <laughs> 그래도 너무나도 귀한 메시지로 저는 받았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오늘도 사랑과 영혼의 대화 메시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